퍼스널 컬러를 진단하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혈관을 볼 겁니다. 혈관이 초록색인가 아니면 보라색 계열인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초록색일 경우에는 웜 톤일 확률이 높고요. 보라색일 경우에는 쿨 톤의 확률이 높습니다. Skin tone guide를 통해서 내 스킨 컬러가 웜 톤에 가까운지 쿨 톤에 가까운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눈 컬러를 비교해 볼 거예요. 눈 컬러를 가지고 웜 톤인지 쿨 톤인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컬러를 비교해 볼게요. 골드, 실버, 액세서리를 대볼 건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왜? 나 어떡해? 나는 실버밖에 없었는데 나는 골드래. 어, 나 웜 톤이래. 실버 다 버려야 돼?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액세서리에 대한 관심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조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톤에 맞는 팔찌를 했을 때 그분은 팔찌를 했다는 것조차 쉽게 눈치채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액세서리를 한 의미가 없잖아. 이 액세서리가 날 예뻐지게 하는 힘이 있는데 본체에 스며들어서 예뻐지게 만들어진답니다. 반면에 나와 다른 톤의 액세서리를 했을 경우에는 어? 액세서리 했네! 라고 눈에 딱 띌 거예요. 악센트를 주는 느낌인 거죠. 방해받지 않고 분산시키지 않고 나 자신만을 드러내고 싶다라고 했을 땐 나한테 맞는 액세서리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의 패션 감각을 드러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다른 톤의 액세서리를 하시면 됩니다. 어느 것을 하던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골드, 실버를 draping을 해서 얼굴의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맞는 톤의 색을 썼을 때와 그러지 않았을 때 얼굴의 변화가 있습니다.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톤을 대었을 경우에는 나의 단점이 엄청 부각이 됩니다. 나에게 맞는 톤을 썼을 경우에는 장점이 부각이 됩니다. 사람마다 얼굴의 변화는 다르지만 한 사람에 있어서는 똑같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흰색, 회색, 검은색 가진 grayscale을 얼굴에 대보도록 할 텐데요. 흰색에서 검은색까지 가는 과정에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데 흰색을 둘렀을 때 하관이 길어지면서 넓어 보여요. 어두운 색을 댔을 때는 하관이 짧아지면서 좁아 보입니다. 다 착시죠. 얼굴은 실제 사이즈가 중요하지 않아요. 안정된 비율을 찾아주는 것이 grayscale draping의 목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빨강, 초록, 파랑, 노랑을 draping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쨍한 색깔이 어울리는지 아니면 흐리멍텅한 색이 어울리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처럼 좀 여러 가지 단계별로 웜 톤과 쿨 톤, 봄, 여름, 가을, 겨울 세부 톤으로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